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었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아멘. 오늘 지금 한 40분 되었는데요. 오늘은 좀 한 10분, 15분 정도 예배가 늦게 끝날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알아주시고. 예. 네. 오늘은 <laughs> 그 죄를 이기는 공동체라는 그러한 주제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높고 깊은 은혜를 깨닫게 되고 그 은혜가 우리의 마음에 부어지게 되면 이 세상을 이기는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 그 높은 은혜, 깊은 은혜, 넓은 은혜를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가? 그 은혜가 우리의 마음속으로 들어올 수 있는가? 그것은요, 하나님의 높은 은혜는 우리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깨달을 때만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죄의 깊이를 아는 만큼 은혜의 높이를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근데 죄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되는데 은혜와 죄는 맞물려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죄가요, 단순히 뭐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이거를 했느냐 안 했느냐의 죄가 아닙니다. 성경은. 그거는요, 죄의 결과론적인 거고, 죄의 본질은 무엇인가? 성경에 보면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그 관계가 깨지고 그 관계가 이렇게 분리되는 것을 죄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이 그 죄가 어떻게 우리 안에 들어왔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어요. 3장 1절에 보면요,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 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다라고 말했습니다. 간교하다는 말이요, 아룸이란다는데, 아룸, 이것이 잠언에 많이 나옵니다. 잠언에 나올 때는 지혜롭다, 슬기롭다, 긍정적인 의미예요. 근데 이걸 부정적으로 쓸 땐 간교하다, 교활하다라고 이렇게 쓰이는 것이죠. 그래서 똑같은 지혜라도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쓰일 때는 그것이 그 지혜고 슬기가 되지만 하나님을 대적하는 데 쓰일 때는 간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뱀이, 이 하나님이 지으신 짐승 중에서 뱀이 지혜롭습니다. 뱀이 지혜로운 뱀에게 사단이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뱀 자체를 사단으로 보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산에 가서 뱀만 잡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뱀은 그냥 뱀이에요. 냅두세요. 뱀은 뱀이고, 이 창세기에 사단이 그때 하와를 유혹할 때 그 사용한 수단이 뱀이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 예수님이 너희는 비둘기처럼 순결하고 뱀처럼 지혜로우라 그랬죠. 거기서는 긍정적인 의미로 사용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뱀이 간교한데, 그러면 이제 이 사단이 뱀에게 들어가서 이 뱀을 통해서 이 죄를 짓게 하는 그 본문이 오늘 이 본문인데요. 이게 간교하다 그랬잖아요. 지혜롭습니다. 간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이 사단이 어떻게 간교하게 여자를 넘어뜨리고 남자를 넘어뜨렸는가를 알게 되면 이 방법은요, 똑같아요. 계속 반복됩니다. 창세기 이후로, 창세기 3장 이후로 지금까지 이 방법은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이 간교한 방법을 우리가 알게 되면 우리도 이 죄를 짓지 않고 죄를 이기는 그러한 공동체가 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어떻게 우리가 죄를 이기는 공동체가 될 수 있는지 세 가지 정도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죄를 이기는 공동체가 되려면요, 먼저 지지해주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지지해주는 공동체. 1절을 다시 보시면요. 제가 읽겠습니다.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그랬어요. 여자에게. 뱀이 남자에게 가지 않고 여자에게 갔습니다. 이게 의미가 있는데요. 근데 이 뱀과 여자가를 할 때 남자가 나오지 않아요. 아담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 말은 무엇이냐면 이 뱀이 여자가 이제 홀로 있을 때 찾아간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 말씀을 2장에 보면 아담을 지으시고 아담에게 말씀하셨어요. 각종 나무의 열매, 실과는 임의로 먹어라. You are free to eat. 마음껏 먹어라. 다 너희 것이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먹지 말라. 이거를 직접 들은 사람은 아담입니다. 근데 아담한테 가지 않고 아담이 이제 나중에 이 아담의 갈비뼈로 하와를 짓고 여자를 짓고 아담이 여자에게 알려준 것으로 그렇게 이제 보게 되는 것인데요. 이 뱀이 여자에게 가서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이죠. 2장에 보면 우리가 2장에 남자와 여자를 하나님께서 여기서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다. 이것을 하나님이 독신을 싫어하신다. 이렇게 보시면 또 안 됩니다. 독신에 관한 또 본문도 있어요. 그러면 이게 독처하는 것이 싫다는 것이 무엇이냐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고 아담과 남자와 여자를 만들어서 둘이 하나가 되게 하는 것이 하나님 보기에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2장 24절에 보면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 한 몸을 이루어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남자와 여자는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가 되어야 되고 한 몸이 되어야 되고 항상 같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왜 이 사도 바울이 신약에서 서신서에서 교회를 자꾸 한 몸 한 몸 했을까? 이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한 몸이고 우리가 다 교회 안에서 하나가 되어 있을 때, 같이 하나로 되어 있을 때 사단의 이 공격을 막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21세기 이 간교한 마귀가 성도들을 넘어뜨리는 방법은 무엇이냐면요, 소속감 없는 성도들을 양산하는 것입니다. 야, 꼭 뭐 교회 가야 되니? 교회에서 뭐 문제가 얼마나 많냐? 그냥 너 혼자 믿고 인터넷으로 말씀 보고 집에서 기도해. 그렇게 믿으나 뭐 이렇게 믿으나. 그런 말을 하면 넘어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면 교회에 소속되지 못합니다. 그럼 홀로 떨어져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사단이 이제 공격하게 되고 거기 넘어가게 되고 죄를 짓게 되는 일들이 지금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도는 반드시 지지해주는 교회 공동체가 있어야 되고 교회 공동체와 내가 하나가 되어야 돼요. 주님의 몸된 교회에 내가 그 하나의 지체로서 연결이 되어 있을 때 사단의 공격을 효과적으로 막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함께 교회를 위해서 사역했잖아요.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같이 나와서 아침 8시부터 한 오후 2시, 3시, 4시까지 막 하고 그랬는데요. 같이 막 주님을 위해서 힘쓰니까 같이 친해지고 연결되고 또 같이 동역자로 세워지고 이게 한 몸을 이루는 겁니다. 그러면요, 사단이 못 들어옵니다. 같이 있잖아요, 벌써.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혼자 기도하면 좋지만 우리가 이렇게 새벽에 같이 시간을 정해놓고 집중적으로 기도할 때 같이 나와서 같이 기도할 때 그 같이 있는 것 자체로 사단은 못 옵니다. 이렇게 보고만 있는 거예요. 언제 혼자 있나. 그래서 영적으로 같이 있고 연결되고 공동체와 함께 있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지하는 공동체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새벽에 이제 기도를 하는데요. 우리가 새벽에 하나님께 무릎을 꿇으면 사람들에게 무릎 꿇지 않을 수가 있고요. 우리가 새벽에 잠을 자면 꿈을 꾸지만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꿈을 이루어 주신다라는 것을 믿으시고 우리가 함께 기도의 자리 또 말씀의 자리 이렇게 함께 교회와 연결되는 곳에 우리 성도님들 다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가 죄를 이기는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는요, 말씀을 나누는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말씀을 나누는 공동체. 다시 1절에 보시면요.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이제 뱀의 일성입니다. 뱀이 뭐라고 말하는지 잘 봐야 돼요. 뱀이 그냥 하지 않겠죠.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그래서 참으로라는 단어가 참으로. 이게 반어법적 부사입니다. 우리나라 말로 하면요, 설마, 과연, 정말로, 그런 뜻입니다. 이게 약간 긍정이 아니에요. 이게 참 묘한 분위기인데 부정적입니다. 정말 그랬을까? 그러면서 이 분위기를 이게 이 불신의 분위기로 만드는 거예요, 사단이. 그리고 그러면서 얘기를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 사단의 공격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 과장하고 비트는 것입니다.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나님이 하셨냐? 과연 그럴까? 그게 진짜일까? 라고 사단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이었죠? 2장에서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내가 임의로 먹으랍니다. 하나님은 모든 열매를 먹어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먹지 말라. 근데 모든 나무를 먹지 말라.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설명하기도 복잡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벌써 사단이 교묘화되니까요. 다시 설명을 하면 모든 나무를 먹으라고 말씀하셨는데 한 나무만 먹지 말라고 했는데 사단은 이거를 왜곡하고 뒤틀어가지고 모든 나무를 먹어라를 빼고 한 나무만 먹지 않는 거를 갖다가 모든 나무를 먹지 말라고 하시더냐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단은 어떻게 우리를 공격하냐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뒤틀고 왜곡하고 과장하고 변경하고 추가하고 빼먹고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하게 되는 거예요. 2절을 보시면요, 이 사단이 이런 일성을 딱 던졌을 때 이제 사단은 반응을 보는 겁니다. 뭐라고 대답하는지. 여자가 말을 합니다. 동산 나무의 열매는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우리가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에 보면 너는 먹지 말라 그랬어요. 단수입니다. You. 근데 아까 뱀이 너희라고 말을 했으니까 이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이 소스를 가져오지 않고 사단이 변개한, 여러분 너는 먹지 말라와 우리는 먹지 말라가 똑같은 말이에요? 다른 말이에요? 다른 말이죠. 너는 먹지 말라고 먹으면 누구 책임이에요? 내 책임. 근데 너희는 먹지 말라 그러면은 누구 책임이에요? 예, 이제 서로 이제 누구 책임인지 공방이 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와 너는요 다른 겁니다. 이 사단이 교묘하게 말씀을 왜곡할 때 지금 여자가 여기에 말려든 거죠. 3절에 보시면요.
여기도 보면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여기까지는 잘했어요. 맞는 말씀입니다. 근데 만지지도 말라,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아니십니다. 왜 이런 말씀을 넣었을까요? 과장입니다. 하나님이 마치 과도하게 이렇게 규제하시고, 하나님이 마치 우리 지난주에 봤듯이 하나님이 다 주셨잖아요. 얼마나 풍성하신 하나님이에요. 근데 그 하나님을 막 규제하는, 통제하는, 만지지도 못하게 하는 그런 하나님으로 지금 표현하고 있으면서 정작 확실하게 말해야 되는 반드시 죽으리라 라는 여기에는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로 여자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쯤 되면요, 넘어간 겁니다, 이제. 그러면 4절에서 사단의 본색이 나옵니다. 이제 야, 얘는 얘기해도 되겠다. 결국 이 얘기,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본색이 드러내는 거예요. 근데 이 사단의 이 말에는요, 근거가 없어요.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 지탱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씀과 이 뱀이 아무런 근거 없이 결코 죽지 아니하라는 이 말에 지금 충돌을 하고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되는 것인데 지금 뱀이 본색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5절에 보시면요. 그러면서 뱀이 이제 이게 죄를 짓게 하는 목적입니다. 결국 이제 그 먹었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거기에 무슨 뭐 단백질이나 뭐 탄수화물에 무슨 뭐 독이 들어있다는 게 아니라 이것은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라. 하나님과 같이 되어. 그러니까 뱀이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너 그거 하나님이 왜 먹지 말라고 하시는 줄 알아? 네가 그거 먹으면 너 하나님처럼 되는 거 하나님이 아시니까 그래서 너 못 먹게 한 거야. 지금 하나님을 불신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되는 이야기, 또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을 악한 하나님으로, 모든 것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모든 것을 허락하지 않는 하나님으로 지금 왜곡하면서 사탄이 지금 여자와 하나님의 관계를 깨려고 하는 것이 이 사단이 교활하게 사용하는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이 하나님과의 신뢰의 관계, 사랑의 관계, 그 기쁨의 관계를 깨트리는 것, 그것이 죄의, 사단이 추구하는 죄의 본질이 되는 것입니다. 결국 끌고 가고 끌고 가고 끌고 가서 어디로 가느냐? 하나님 불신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 사랑 안 해. 하나님 나한테 사랑하신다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났겠어? 교회를 떠나고 하나님을 떠나고, 그게 사단의 결국 궁극적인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가 잘 간파를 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죄는요, 하나님을 창조주로 인정하지 않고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어서 살려는 그 마음, 그게 죄의 본질이 되는 것이고, 네가 하나님이 되어라. 하나님 말고 너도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갈 수 있다라고 그렇게 부추기는 것이, 그것이 사단의 전략이 되는 것이죠. 참 아쉬운 본문입니다. 이 본문을 보면. 만약에 그러니까 말씀을요, 대강대강 아시면 안 돼요. 사단이 뭘로 시험한다? 말씀으로 시험해요. 말씀 보지 말라고 안 합니다. 다 말씀 끌어들여가지고 그걸 왜곡하고 변경. 그러니까 사단이 왜곡하고 변경할 때 딱 보면 알아야 돼요. 만약에 하와가, 저는 이런 상상을 해봤어요. 하와가 매일 큐티하고 매일 그냥 기도하고 새벽 기도하고 막 하와가 성령 충만했으면 어떻게 했을까? 뱀이 교묘하게 와가지고 참으로 하나님이 뭐 먹지 말라 하시더냐? 그럼 어떻게 했을까요? 여러분이 하와라면. 아니, 어디다 대고 하나님의 말씀에 참으로를 갖다 붙이니, 하나님의 말씀은 진실되고 영원하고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 하면서 사단에게 사탄아 물러가라, 그렇게 해야 돼요. 예. 근데 뭐 이 하와가 그런 말을 못하고 거기에 그러니까 분위기에 휩쓸린 것이죠. 혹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같이 나눌 수 있는 공동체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결국 말씀은요, 만납니다. 내가 뭐 과거에 뭐 말씀 많이 읽었다가 아니라요. 이거 말씀은 그냥 매일 먹는 거예요. 밥처럼. 그래야지 힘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말씀을 같이 나눌 수 있는 공동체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말씀을 올바로 적용을 하고 올바로 그것이 실행이 되어서 말씀을 나눈 자는 그 자체가 사단이 들어올 틈을 주지를 않는 것입니다. 이 아담과 하와가 모여서 매일 큐티하고 하나님 말씀 나누고 그랬으면 하와도 말씀으로 무장을 했을 것이고, 마귀가 그렇게 공격을 해올 때 분별을 할 수 있었을 텐데, 하와가 여기서 아쉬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마귀가 똑같아요. 예수님께서도 예수님을 시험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 시험에서 성전에서 뛰어내리라고 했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너를 받들어 가지고 너를 구원해 주실 것이다. 그것을 통해서 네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명하라. 그럴듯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한 것인데요. 근데 이것도 왜곡입니다.
잘못 왜곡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길을 갈 때 뭐 때로는 넘어지고 쓰러지고 낭떠러지 떨어질 때가 있지만 하나님이 그거를 지켜주고 보호해 주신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 너희들이 혹시 쓰러지고 넘어질 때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 바라봐라. 하나님이 너희 지켜주신다는 그 말씀인데 그 말씀을 뒤틀어가지고 자기가 셀프로 떨어지라는 거예요. 나는 떨어져도 돼. 하나님이 나 지켜주셔. 그리고 그거를 사람들한테 보여가지고 사람들이 너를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게 해라. 이게 사단이 말씀을 왜곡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그 예수님께서 그 사단에게 뭐라 그러셨어요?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이렇게 나가셔야 돼요. 그래? <laughs> 나 한번 뛰어내려 볼까? 그리고 다치고 뭐 하나님이 나를 뭐 구원해 줬느냐 안 구원해 줬느냐 그러면요, 이 말씀을 대강대강 보거나 말씀을 자기 중심적으로 해석하는 거예요. 모든 게 다 자기 중심적으로. 그런 것이 아니라 말씀 그대로를 말씀을 경외하면서 또 그것을 함께 나누는 그러한 공동체가 있어야지 우리가 죄를 이기는 그 공동체가 되는 것이죠. 21세기 아까 말씀해 마귀가 교회 소속되지 말아라 그런 마음을 막 넣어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사단에게 대적해야죠. 말씀으로. 고린도전서 12장 27절에 보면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각 지체의 부분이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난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된 한 몸의 지체다. 나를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에서 떨어지게 하는 사단아 물러가라. 그러면요, 사단이 이제 그런 소리 못합니다. 근데 정말 그런가? <laughs> 이게 벌써 이게 말씀으로 더 나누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일날 저를 통해서만 말씀을 들으시는 분들은요, 잘하시는 겁니다. 근데 직접 하나님께 들으셔야 돼요. 말씀을 읽고 또 연구하고 그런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런 자리로 나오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사단이 여러분 시험하실 때 스스로 간파할 수 있어요. 아, 이거는 지금 왜곡이다. 과장이다. 아, 이거는 말씀을 뒤틀었다. 이건 사실이 아니다. 를 우리가 그 말씀 가운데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세 번째, 죄를 이기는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는요, 용서를 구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서를 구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용서를 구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돼요. 우리 12절 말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보신 그가 나무 열매를 내게 주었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예, 이제 아담이요, 이 선악과를 먹더라고요. 6절에 보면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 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아담이 먹었을 때는요, 그도 먹은지라 요거밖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이 뱀이 지혜로운 것 같아요. 누구를 공략하면 아담은 그냥 사은품으로 거의 딸려오는 수준이에요. 아담이 저항을 하나도 안 하고 그냥 하와가 먹고 먹어주니까 <laughs> 아담도 이렇게 먹게 되는 이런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아담이 머리이기 때문에 이제 아담한테 가서 먼저 묻는 거예요. 그 책임을 질문을 하시는 것이죠. 네가 그 열매를 먹었느냐? 그때 아담이 말합니다. 12절에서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나무 열매를 내게 주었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지금 아담은요, 지금 왜 선악과를 먹었는지 지금 두 가지로 이유를 말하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주셔서 주신 그 여자가 나한테 열매를 줘서 먹었으니까 하나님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여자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여자가 나한테 줘가지고 내가 이 열매를 먹었습니다. 세 번째 자기 얘기는요. 자, 아담은 여기 이제 먹은 거에 잘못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 당연히 있죠. 자, 아담은 잘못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당연히 있죠. 자기가 머리인데. 자기가 잘못했다는 얘기 있어요? 없어요? 자기 얘기는 없어요. 나는 잘못이 없어. 하나님 탓, 하와 탓. 이게 죄인의 죄가 들어갔을 때 이게 특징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죄인들이요, 내가 범죄했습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이 말을 못해요. 한번 저를 한번 따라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내가 범죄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하나님, 제가 범죄했습니다. 제 책임입니다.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여러분, 이게 죄를 이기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죄 인정해야 됩니다. 서로 용서를 구해야 돼요. 다윗이 잘하는 게 그거예요. 범죄한 후에 나단 선지자가 당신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내가 범죄했나이다. 끝입니다. 내가 범죄했나이다.
만약에 아담이 아까 하와가 성령 충만할 때처럼 아담이 그때 잠시 그냥 실수할 수도 있죠, 사람이. 근데 다시 자기를 되돌아보고 곱씹어보고 자기를 돌아보고, 아, 내가 잘못했구나 이게. 그래서 하나님이 아담에게 너 왜 먹었니? 그러면 아담이 정말 자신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제가 여자에게 잘 전달을 못했습니다. 하나님 제 책임입니다. 하와가 저한테 먹으라고 했을 때 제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면을 하고 내가 거기서 안 먹었어야 되는데 하나님, 제가 하나님 말씀 경홀히 여기고 제가 먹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죄인입니다. 아담은 죄가 없어요. 제가 잘못해서 그래요. 아담은 용서해, 하와는 죄가 없어요. 하나님 저를 벌해 주십시오. 이렇게 말하면 그걸 들은 하와가 아닙니다, 하나님. 아담은 분명히 저에게 말했어요. 분명하게 말했어요. 근데 제가 하나님 말씀 그냥 가볍게 여기고 혹해가지고 그때 하나님 그런 겁니다. 아담은 죄가 없어요. 하나님 제가 먼저 먹었으니 하나님 저를 벌해 주십시오. 라고 했다면 이야기가 완전히 이제 하나님이 새로운 또 이야기를 분명히 써갔을 것인데, 지금 이 죄가 들어왔을 때 아담은 하나님 탓, 하와 탓, 하와는 뱀 탓, 뭐 우리가 이러한 그런 것들이 이 죄가 들어왔을 때 이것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우리가요 한 30 이상이 됐으면, 그래서 20대 때는 내가 부모 밑에 있었기 때문에 남의 밑에 있었기 때문에 영향을 많이 받은 거예요. 근데 30세 이상은요, 이제 성인으로서 내가 산 날이 더 많은 겁니다. 30, 40이 되면. 그러니까 30, 40부터는요, 이제 남 탓 그런 거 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내가 주도적으로 산 거잖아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나를 돌아보고 내가 잘못한 것들을 용서를 구하고 나를 개선해 나갈 때 그때에 우리가 또 죄를 이길 수가 있는 것이고요. 서로 내 잘못을 인정하고 용서를 구할 때 그때에 이 죄를 이기는 공동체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남 탓만 하는 죄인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님 탓하는 걸 다 받아주셨어요. 예수님은 죄가 전혀 없으신 분입니다. 근데 사람들이 다 예수님 탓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거기 일일이 대꾸하지 않고 그냥 침묵하셨습니다. 왜 침묵하셨죠? 우리 남 탓하는 우리 그 죄인들을 주님께서 그 죄를 다 끌어안고 침묵하심으로 그들을 용서하시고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침묵하시고 그 탓을, 그 정죄를 다 받아내시고 그 죄를 씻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것이고 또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신 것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요, 우리가 용서하고 내 잘못을 구한다는 건 무엇이냐면요, 잘못한 사람한테 있지 않아요. 용서의 근거가. 나한테도 있지 않습니다. 나를 보고 잘못한 사람 보면요, 백날 해보십시오. 용서가 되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돼. 그리스도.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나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시고 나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그리스도께서 내 죄를 용서하시고 내 죄를 사하신 것을 바라보면, 그러면 다른 사람도 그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용서할 수 있게 되고, 그럴 때 그 공동체는요, 죄를 이기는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